안녕하세요. 오늘도 일본어입니다. 일본의 상용한자 서른여덟 번째로 오늘은 윗상을 가지고 왔어요. 윗상은 요렇게 쓴 아이고요. 위를 나타내기도 하고 오르다 란 뜻으로 쓰이기도 합니다. 이 아이는 상이라는 발음을 갖고 있고요. 위, 오르다 라는 발음으로는 훈독 우에가 있고요. 뭐 우와 라는 발음으로 쓰이기도 하고요. 가끔 카미라는 발음도 있어요. 그 다음에 동사로는 아게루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올라, 어, 올리다 라고 할 때 아가르. 뭐 그 다음에 진짜 올라가다의 노보루 발음도 있어요. 쉬운 한자가 발음이 많아요. 자, 상이라고 하는 이제 음독이라고 할 때는요, 어, 타금 있어서 조라고도 하고요. 없이 쇼라고도 합니다. 이 아이는 삼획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가로 일, 얘가 부수예요. 엔 파이브에 해당하는 한자고요. 자, 위에 올라가다 위를 나타내는 말 우에라는 말이 있는데 지명 중에서 우에노라고 혹시 아시나요? 일본 도쿄에 있는 지명이에요. 이럴 때 우에노 지명으로도 많이 쓰이고요. 그 다음에 뭐 사상 최초, 처음이란 뜻으로 일본에서는 역사의 사, 상, 최초라는 말로 유샤, 시조, 하츠 이렇게도 말을 해요. 그 다음에 서울 쪽으로 가는 전철을 노보리덴샤라고 해서 저희도 상경한다 그러잖아요. 그래서 이 아이 노보리 덴샤, 이럴 때는 노보리라는 말 갖고 있고요. 전철은 덴샤라고 해요. 그 다음에 요 발음이 좀 특이한 발음인데 요거 들어가는 거 한번 볼게요. 어, 상반기, 하반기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. 상반기의 윗상, 그 다음에 반을 쪼갠 아이, 그 다음에 기자를 쓸 건데 제가 마음이 급해가지고 뒤에 거 먼저 썼네요. 죄송해요. 요렇게 쓴 아이가 시기를 나타내는 기자로 이 아이를 카미, 한, 키라고 합니다. 이 아이의 반대말은 하반기니까 아래 하자를 쓰는데 얘 발음도 특이해요. 그래서 얘를 쓸 때는 시모, 한, 키라고 해서 상반기, 하반기 이렇게 나눠 쓸 수 있어요. 자, 여기까지 위를 나타내는 한자 윗상이었습니다.